이거 딱 지나고 지금 할 생각에 지금 가슴이 막 두근거리죠. 아닌가 봐요? 아니 근데 제가 추첨하는 건가요?
아니요, 추첨 통이 왜 안 들어올까요? 네. 네.
추첨.
네.
아, 오늘은 선택의 폭이 넓네요. E.
이 열입니다. 이 열이요?
E에 십사 열. 아니, 십사 열, 십사 번.
이 열에 십사 번입니다. 이 열 십사 번 계십니까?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포스터, 사인 포스터 오늘 현장에서 해주신 포스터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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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라고요. J.
네, 제이열입니다.
칠.
제이열 칠 번입니다.
없어. 어?
네, 제이열 칠 번은 관계자석입니다. 네, 다시 번호만 뽑겠습니다. 네.
일. J의 일.
일 번 자체가 없습니다. 자리가요. 네.
없어요? 여기 뭔 영화관이에요? 이렇게. 팔.
아, 팔 번도 관계자석입니다.
이.
네, 마지막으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미쳐. 어떡해. 삼.
네, 일, 이, 삼 번이 없는 관계자.
진짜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오.
네, 오 번 계십니다.
축하합니다.
네, 한 분께 사인 포스터 하나만 더 나가겠습니다.
K. K가 어디예요? 오, K 다 계실 것 같은데.
K열입니다.
일. 이 없겠죠?
아, 예, 없습니다.
아, 이십삼도 없을 거 아니에요. 네. 육.
예, 육 번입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K열의 육 번이요. 축하드립니다. 네, 뭐, 그 가장 기다리셨을 시간. 근데 너무 많아서요. 아무튼 뭐, 네, 그래도 생략하고 갈 수는 없죠. 가장 기다리셨을 거니까요. 소원을 말씀하시는 분들을 지영님이 직접 골라주실 텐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장에서 가능한 뭐 돈을 좀 빌려달라, 혹은 뭐 결혼식에 축가를 부르러 와달라, 뭐 이런 거는 불가능하고요. 현장에서 가능한 소원만 받아보겠습니다.
저기 판넬. 네. 네, 같이 나가도 돼요.
네, 소원이 어떤 것이죠?
아니, 저 판넬 주는 거 아니었어요? 왜 잊어버려요? 아니, 왜냐면 방금 상점가에서 봤는데 얼굴이 두 군데 들어가는 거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같이 찍자는 거죠? 그쵸? 아니에요? 이런. 이게 뭐람? 뭐야 이게? 아, 둘이 하, 하나씩 넣으신다고요? 얼굴을? 아, 제가요? 소원은 이게 아니니까 이거는 이따 사진 다시 한번 찍을게요.
네.
아, 진짜 잘 만들었네. 네. 소원은 뭐예요? 메시지?